안녕하십니까, 번개콩입니다. 2017년도 3월 고2 모의고사 18번부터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친애하는 미스터 라이더에게 나의 와이프와 하나, 그리고 나는 둘, 주어 두 개죠. 자, 복수동사 have예요. Have lived, 살아왔어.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자, at 좁은 장소죠. Spruce apartment의 for가 기간의 전치사예요. 그래서 동안의 뜻이에요. 지난 12년 동안. 자, as의 뜻은 여기서는 뭐뭐 하듯이의 뜻이겠죠. 자, 너가 알듯이 우리는 최근에 부사 ly 뒤에 나오는 renewed 수식해줘요. 자, 새로 갱신했다. 우리의 lease 임대 계약을. 자, with plan 계획과 함께. 자, to stay가 앞에 나오는 plan이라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to부정사 형용사용법입니다. 어떤 계획이냐면 머물 계획을. 자, for 자, another year 한 년 더, 1년 더. 자, in 최근에 주 동안 내 와이프의 건강은, 자, 소유격 뒤에 명사 들어갔죠. 자, 그 다음 이 건강은 셀 수 없어요. 단수로 취급합니다. 자, has taken. 자, taken turn이에요. 그러면은 변해왔다는 뜻인데 a drastic, 극적으로 변해왔어. For the worse, 더 안 좋게. 자, 그리고 이것은 it 가주어겠죠. Now apparent, 분명한데. 자, that 진주어예요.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자, 뭐가 분명하냐면 우리가 must 동사 원형. 자, move 이사 가야 되는데 to가 전치사 어디로? 자, assisted. 자, 보조를 받는 삶을 사는 facility 시설로. 그러니까 뭐 양로원, 보양원 같은 데로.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보조하는 시설을 장소로 잡아서 where로 들어가고 뒤에 완벽한 문장, 주어나 목적어가 생략되지 않아요. 자, she, 그녀가 can receive, 받을 수 있도록 뭐를? The help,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들어갔죠. 완벽한 문장에 where 여기 주의하시고. 자, 그래서 that 생략 구조예요. 자, 어떤 도움이냐면 그녀가 필요로 하는 도움을. 자, as로서예요 또. 자, 오랜 시간 동안 거주자로서 나는 쓰는 중이다. 자, to ask가 to부정사 부사 목적이에요. 요청하기 위해서 that 접속사 주어 동사. 자, 우리가 be 여기도 주의하시고 왜 동사 원형 들어갔냐면 나는 쓰는데 요청하기 위해서 be released, asked 우리가 should 생략 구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명령 제한의 동사랑 느낌이 똑같아요. 해야만 된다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서 we should be pp의 뜻이에요 원래는. 그래서 우리는 be released도 수동의 pp로 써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release 해방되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계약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from 새로운 lease 임대로부터 임대 계약으로.
자, 이것은 would be a substantial hardship, 상당한 어려움인데 on us. 그래서 it이 또 가주어. 원래 it for to 구조로 쓰는데 여기서는 for랑 비슷하게 on을 썼죠. 그래서 똑같아요. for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자, to 진주어예요. 그럼 해석은 우리가 to pay, 지불하기에는 아마도 상당히 어렵다는 뜻이에요. 자, 이 아파트를. 자, 뿐만 아니라 자, an 보조 삶을 사는 시설. 둘 다 지불하려다가 똥줄 빠진다. 이런 뜻이죠. 자, 우리는 would be. 자, would 조동사 때문에 very much 삽입절이고 appreciate에 동사 들어가요. 우리는 매우 잘, 아주 많이 감사할 것인데 너의 고려에 for us, 우리를 위한. 자, 이 어려운 시간에. 자는 look forward to 고대하다 뒤 ing 써야 되겠죠. 여기도 주의하시고. 자, 너로부터 대답을 듣기를 고대해. 자, sincerely, 진정으로 헬리 마틴이. 그러니까 아이씨, 와이프가 힘들어서 돈이 없어요. 불쌍하죠. 답 5번 임대계약 해지입니다. 그래서 18번 끝내겠습니다.